내가 이렇게 멍청했었나? 한국에서만 못하는 줄 알았는데 전 세계적으로 못하는구나. 안녕하세요. 저는 김규민이라고 합니다. 연세대학교를 졸업하고 YUU 활동을 했고요. 지금은 디케이아이, 디케이에프에서 워크샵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엄청 말을 잘하는 사람들, 저보다 선배고 저보다 먼저 시작했던 사람들을 보고 끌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와, 저렇게 될 수 있으면 멋있겠다라는 어떻게 보면 막연한 동경을 가지고 좀 시작을 했는데 계속 새로운 것들을 더 알게 되니까 그만큼 더 매력이 있는 활동이라서 그래서 계속 지금까지 발을 못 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에 제가 생각했던 만큼 이걸 표현을 못하는 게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멍청했었나? 내가 이렇게 말을 못했었나? 내가 이렇게 생각을 표현을 못했었나? 그래도 나름 글로 표현할 때는 잘 됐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안 되지? 이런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게 뚜렷한 이제 해결책은 없다 보니까 계속 연습하고 계속, 어, 실패를 하고 계속 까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의 수준까지는 올라가게 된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은 제가 밟았던 전철을 안 밟도록 하기 위해서 이 멘토링을 하고 있는 것이기도 하고요. 다른 사람들은, 다른 분들은 더 빨리 그런 재미를 느꼈으면 좋겠다. 이런 재미를 느끼기 전에 실패 때문에 포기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월즈를 이천십이 년, 이천십육 년에, 육 년인가에 나갔고요. 두 번 나갔고, 필리핀에서 열리는 어, 인트라뮤로스라는 대회도 나갔고, 니아오 동북아시아 대회 차이나 비피, 오스트랄스도 어, 두 번 정도 나갔고, 근데 해외 대회를 많이 나갈 때마다 참 많이 느끼고 오는 게, 일단 첫 번째로는 아, 내가 정말 못하는구나. 어, 상상 이상으로 못하는구나. 한국에서만 못하는 줄 알았는데 전 세계적으로 못하는구나. 두 번째는 우리 문화권에서만 통용이 되는, 혹은 아시아 문화권에서만 통용이 되는 그런 말들을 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전혀 통하지 않는 상대를 만나거나 전혀 통하지 않는 그런 심판을 만나게 되면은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고 전혀 다른, 어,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설득하는 그런 일은 참 색다른 경험이었고, 그 많죠. 너무 많죠. 많은데 정말 좀 감동을 받았던 거는 학생들이 제가 말을 했던 거를 바로 그 다음 토론에서 써먹으면서 저를 놀라게 할 때 또 다른 나 자신이라고 생각합니다. 토론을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좀 알게 됐고, 내가 받고 싶어 했던 관심도 받고, 그다음에 내가 만나고 싶었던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제 직장도 얻고 여러 가지 제 인생이 흘러갔기 때문에 저는 토론을 제 또 다른 나 자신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싶습니다.